아, 이제 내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는데 여자는 내 인생에서 볼 수가 없는 것인가? 왜일까? 근데 솔직히 나 정도면 이거 남자들 보통 이상은 하지 않나 이거? 나이만 먹은 거 빼면은 이거 인기 많을 텐데. 설마 이게 내가 과학자기 때문에 나에게 접근을 잘 못하는 건 아닌가? 아이 그래. 아이, 여기 연구소 상황을 보면은, 아이, 밖에 나가보면은 연구소 빼고 밖에 아무것도 없잖아. 아이, 그래서 아마 못 사귄 걸 거야. 어우, 잘 잤다. 어우, 잘 잤다. 어? 어? 아이, 누구세요? 잠깐만. 아이, 웬일로 여성분께서 이런 누추한 연구소까지 오시고, 어? 아이, 말이 없으시네. 아이, 우선 들어오세요. 누추하지만. 어? 갑자기 여성분이 왜 오신 거지? 아이, 설마 내가 마음에 드는 건가? 아이, 그래. 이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건 아이, 너무 설레가지고 떨려서 그럴 걸 거야. <laughs> 아이, 나에게도 드디어 이런 봄날이 오는구나. 아이, 어디서 오셨어요? 비밀이구나. 알겠습니다. 저는 여성분께 그런 건 묻지 않아요. 아이, 그러면은 잠깐 일로 와보세요. 아이, 단도직입적으로 저 어떻습니까? 아, 괜찮으시면 아무 말 하지 말아주세요. 어? 고개 끄덕끄덕? 아이, 제가 마음에 든다고요? 아, 아이, 삼식아 해냈다. 너도 마침내 운명의 여자를 만났구나. 아이, 그러면은, 아이, 그 죄송하지만 그 저희 이제 마음에도 서로 이렇게 드는데 저희 뽀뽀나 할까요?
박사님 계십니까? 어? Creeper? 박사님 조심하세요! Creeper!
안돼! My darling!
하늘 박사님!
어?
박사님!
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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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darling! 안돼!
박사님, 하마터면 큰일 나실 뻔하셨어요.
아, 안 그래도 큰일이 생길 뻔했는데 방금 눈꽃 너 때문에!
감사 인사는 안 하셔도 돼요.
아,
우리가 어떤 사이인데요.
감사 인사는 안 할 생각이네 눈꽃. 아이, 두고 보자. 눈꽃, 눈꽃, 눈꽃! 복수하겠다. 눈꽃을 복수하기 위해 레이저 총을 개발했다. 이 녀석으로 혼주를 내줄 거야. 눈꽃이한테 전화해야지.
렐렐렐렐렐레.
여보세요?
아, 눈꽃! 아이, 자네 저번에 나 구해줬지 않나? 아이, 그 답례로 너한테 주고 싶은 게 있다네. 지금 바로 연구소로 오게나.
아이, 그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박사님, 그거 비싸요?
이거 어린 것이 비싼 것만 밝혀? 넌 진짜 안 되겠구나. 아이, 그럼 그럼 비싸고 말고.
아싸! 그럼 당장 갈게요.
아이, 그래, 기다리마.
좋았어요, 박사님.
어, 아이, 눈꽃군 왔나?
<laughs> 선물 주신다면서요. 어떤 거예요?
아이, 선물 말이야. 짜잔, 이거라네.
이게 뭐예요?
이건 레이저 총이란다. 상대방을 녹여버리는 아주 강력하고 비싼 무기지.
제 스타일인데요?
자, 그럼 여기 잘 받게.
예? 뭐야, 왜 안 주세요? 잘 받으라면서요?
레이저 총 말고 레이저를 받아라, 녀석아! 나의 love love story를 너가 다 망쳤어! <laughs> 좋아, 복수는 성공했군. 이제 화풀이도 했으니 눈꽃을 다시 살려내는 연구를 해야겠구만.